지난 강의에 이어서 오늘은 복음 찬송가와 복음 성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복음 성가는 인간이 인간에 관하여 하나님께 아뢰는 노래입니다. 하나님을 직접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룩하기 위해서 사용하신 도구나 수단, 즉 십자가, 사랑, 보혈, 창조하신 만물의 아름다움과 경이로움을 높이고 감사하는 마음을 서사시로 표현한 노래인 것입니다. 이런 곡들은 하나님을 직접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간접적으로 찬양을 하고 있는 곡들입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찬송가 집에서 예를 들어보면 참 아름다워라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샘물과 같은 보혈은 갈보리 산 위에 등을 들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러한 곡들 뒤에는 아멘을 붙이지 않지만 특별히 마지막 절이 하나님을 직접적이든 또는 간접적으로 찬양을 하는 내용이면 아멘 코드를 붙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복음성가입니다. 복음성가는 인간이 하나님에 관하여 인간에게 말하는 노래입니다. 이 복음성가는 수평적인 내용의 서정시로 이루어지며 가사의 내용이 단순합니다. 주제는 경험적이고 주관적인 것으로 증거, 선포, 신앙 강화, 교육적 내용 등을 담고 있습니다. 찬송가 집에서 볼 수 있는 곡들 예를 들자면 어두운 밤 쉬리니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어서 돌아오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등을 들 수 있겠습니다. 이런 복음성가의 끝에는 아멘 코드를 붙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기독교 성가를 크게 찬송가와 복음 찬송가, 복음성가로 나눠 봤는데, 그런데 보면 딱히 이런 분류에 해당이 되지 않는 곡들도 많이 있습니다. 혼합된 것이죠. 예를 들자면 내 주의 보혈은 이란 곡은 찬송가와 복음 찬송가의 혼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만세 반석 열린 곳에 내가 숨어 있으니, 이 곡은 복음성가와 찬송가의 혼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 너를 위하여 등과 같이 어디에도 속하기가 애매한 곡들이 있는가 하면 교회, 선교, 성도의 생애, 성례전, 절기와 행사 등을 위한 곡들이 다수 있습니다. 이런 곡들은 대체적으로 받는 상대가 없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나 섭리에 대한 직접적인 표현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곡들도 넓은 의미에서 볼 때 기독교 성가임이 분명하며 받는 상대가 아니라 사용하는 용도에 따라서 주제별로 분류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받는 상대에 따라서 분류될 수 있는 찬송가, 복음 찬송가, 복음 성가 등도 사용하는 용도에 따라서 주제별로 나눌 수 있고 또 가사의 주된 내용에 따라서 또다시 세분하여 분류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